정부는 실손보험 개선 방안과 비급여 관리 강화 방안을 논의해 보다 근본적인 개선 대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특히 보편적 의료비와 중증 환자 중심의 적정 보상을 위한 비급여 관리를 위한 법체계를 정비하고 비중증 비급여 항목의 본인 부담률이 대폭 높아지게 될 듯 보여집니다. 또한 보험사에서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인 비급여 항목의 도수치료 본인 부담률도 관리급여로 지정하고 본인 부담률을 기존 평균 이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대폭 상향 조정할 방침이라고 밝히면서 변경되기 전 도수치료를 받아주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 세대 실손보험은 중증 질병 상해 비급여와 중증 비급여로 구분하며 특약 일은 중증 치료인 만큼 실손보험이 사회 안전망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보상 한도와 자기부담 등 현행 보장을 유지하기로 했고, 특약 이인 비중증 치료는 보장 한도와 자기부담 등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며 보장 한도가 오천만 원이었던 것을 천만 원으로 낮추고 삼십 퍼센트만 부담하던 자기부담률을 오십 퍼센트로 높이는 식으로 보장 한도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즉 중증이 아니라면 실비로 돌려주는 보장 한도를 줄이겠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